예,
아니, 그래 세는 것도 그게 세상에.
이게 상가 주택 누수, 예, 직수 배관 꺾이는 부위에서 누수가 발생이 됐습니다. 예. 엑셀 배관.
유튜브
그래, 이게 그죠? 안 그래도 보험회사에 이거 일하면 내가 보험을 열었는데 이거 저 받을 수 있어요?
보험 돼요?
예?
어떤 보험이요? 화재보험?
예.
그거 있대요? 일상배상 책임보험이라고 있어요?
예, 있는데.
그럼 자기 집은 안 되고 밑에 집 피해가 돼야 돼요.
자기 집 안 밑에 집 남의 집이잖아.
그러니까.
아니, 자기 우리 집인데도 세 들어 사는 사람 같으면 피해 줘야 되는 그 주는 거예요.
아, 밑에 집은 누구 집인데? 건물주세요?
아니, 사모님이 건물이지.
이제 우리가 이제 건물인데 2층에 남이 살잖아.
건물이에요?
이제 세입자가 살잖아.
그래 뭐 되는 거.
그러면 안 되고 이거 원래 건물주면은 그 화재보험 들 때 건물주가 드는 보험 따로 있어요.
예.
건물주가 보험, 임차인 보험이라고 따로 있어요. 임차인.
그럼 그거 안 되겠다, 그죠?
요 꺾이는 부위에 누수가 발생이 됐습니다.
내가 임대를 주잖아요. 예. 그쪽에 내가 그쪽에 안 살.